자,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께 이 아더코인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눠볼 거고요. 지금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전일 대비 어떻게 되고 있나요? 지금 19.08%, 19.08% 이렇게 급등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장세가 굉장히 뜨겁죠. 왜냐하면 전체 대장격인 비트코인 지금 급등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에 따른 알트코인들이 많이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아더코인도 이미 저희가 굉장히 좋아하는 타점이 나왔었죠. 어떤 타점이 나왔었죠? 제가 영상에서 계속해서 다양한 알트코인들에 대한 타점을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께 나누었던 타점이 뭐죠? 자, 요 위쪽에 있는 게 이게 뭡니까? 이게 일목균형표의 구름대죠. 자, 구름대가 캔들 위쪽에 있고 캔들이 아래쪽에 이렇게 있다가 슬금슬금 올라오다가 이렇게 위로 돌파하는 지점, 요런 거 나오면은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여러분들한테 구름대 위로 안착하는 지점이 오면은 이거는 공략을 꼭 해줘야 된다. 돌파하는 지점이 오게 되면은 세력의 수급이 들어오고 하게 되면은 이렇게 증폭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래서 이럴 때마다 제가 영상에서 종목들을 계속 찍어드리고 또 여러분들과 함께 시장 대응하는 톡방에서도 올려드리고 있죠. 그래서 요거를 요날에 올려드렸었죠. 자, 제가 시청자 여러분들과 구독자 여러분들과 지금 어려운 코인 시장 함께 대응하기 위해서 오픈을 했죠. 자, 코인 연구원 소통방에서 이렇게 코인들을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자, 18일입니다. 18일에 이 아더코인을 104원 이하에서 들어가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오전 11시 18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걸 피드백을 주고받고 이렇게 대응을 하실 분들은 하셨죠. 그 타이밍이 언제다? 네, 날짜 보이시죠? 10월 18일, 10월 18일에 요 타이밍에 하루 중에 언제든 104원 이하면은 들어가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 자, 104원 이하부터 이게 어디까지 올라줍니까? 네, 190원대까지 올라줍니다. 그래서 단기간에 82% 급등 파동이 이렇게 나와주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많은 분들이 궁금한 게 뭐냐면은 이거 계속 들고 가도 돼요? 아니면은 매도를 어디에 해야 돼요? 막 이런 걸 지금 물어보고 계시거든요. 이 매도 자리 어디에요? 이렇게 많이들 물어보셔가지고 제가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한테 또 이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일단 먼저 중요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여러분들이 항상 요 타점을 좀 기억을 하시라는 겁니다. 요 타점. 이 일목균형표 하단에서 아래로 돌아 올라가는 요 타점이 굉장히 중요한 맥점 경우가 많다. 최근에 뭐 지금 저희가 대응했었던 이 비트코인 SV 같은 경우에도 어떻습니까? 이 하단에서 상단으로 돌파하고 요때 바로 잡을 수도 있고, 좀 타이밍이 늦었다 그러면 이렇게 눌림목이 다시 올 수도 있고 다시 급등을 했죠. 최근에 그리고 또 워낙 뜨거웠던 오브스 코인 같은 경우에도 다 그런 타점이 지금 나와줬던 그런 경우죠.
그래서 아더 같은 경우에도 지금 바로 얘는 이렇게 돌파하자마자 눌림목도 없이 그냥 날아간 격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일단 최근에 코인 시장이 굉장히 좀 복잡하고 정신이 없죠. 갑자기 이렇게 확 올라버릴지 예상을 못 하실 수도 있고, 지금 전체적인 글로벌 정세는 굉장히 어지러운데, 그리고 증시도 어지러운데 코인 시장은 갑자기 활발해진다 그러니까 깜짝 놀라셨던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미처 이런 급등하는 코인들을 내가 혼자서 잡아내지 못하겠다, 그리고 매수매도 대응을 일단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도 꾸준히 참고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시시각각 좀 코인 톡방에 좀 들어와 가지고 이런 정보들도 보고, 그다음에 매수 매도가 이런 거에 대한 피드백도 주고받으면서 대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톡방에 입장을 해 놓으시면 돼요. 잠시 간단하게 입장 방법 안내를 드리면은, 상단에 전화번호 010-3494-3254, 3494-3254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저희가 여러분들께 입장할 수 있는 링크를 발송을 드릴 거니까 그걸 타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희가 매일 아침마다 여러분들께 이렇게 코인이 잡히는 대로 알려드릴 거예요. 중요한 타점이 오면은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걸 따라서 대응을 하시면 되고, 다만 저희가 이 멤버를 좀 신중하게 모집을 하고 있죠. 지금 한 240여 명이 좀 넘어간 상태인데, 왜 그러냐면은 이걸 그냥 막 오픈해 버리게 되면은 이 광고업자들이 너무 많이 들어옵니다. 그래가지고 이분들을 저희는 철저하게 색출해낼 거예요. 왜냐면 이분들 들어오면 여기다가 뭐 광고 링크 올리고 저희가 엄선한 코인 유출하고 이래가지고 저희가 제대로 매매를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광고업자들을 철저하게 색출할 거기 때문에 제대로 신청을 하셔가지고 링크 타고 들어오시고, 그리고 꼭 개인 투자하는 분들, 그리고 손실 때문에 너무 고민이 많으셨던 분들이 들어오셔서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지금 아더코인에 대해서 분석을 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이거를 뭐 더 올라갈 거냐, 아니면 매도 자리, 단기적인 수익 실현 자리는 어디를 봐야 되냐, 뭐 이런 걸 물어보신단 말이죠. 자, 그러면 그런 경우에 저희가 이 코인만 바라보면 되겠습니까? 그렇지가 않죠. 왜냐하면은 전체적인 알트코인은 전체적인 시황하고 연결이 돼 있고, 그에 따라서 비트의 흐름을 살펴봐야 되고요. 그것을 근거로 해서 이 알트코인이 어떻게 움직일지 우리가 예측을 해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또 이 시점에서 중요한 뉴스를 한번 체크해 보면요. 지금 체크해야 될 뉴스들이 굉장히 지금 많습니다. 지금 비트코인의 가격이 어떻게 돼 있다? 3만 달러를 돌파했는데 과연 그 이유가 무엇이냐, 지금 다 따져보지 않을 수가 없는 상황인데, 일단 차트를 보시게 되면 뭐 3만 달러 이상, 그리고 국내 4천만 원 이상 이제 돌파를 한 상황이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일관되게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올라가기 전부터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이때 전쟁이 터졌을 때도 이렇게 음봉이 크게 안 나오는 걸로 봐서는 요 아래에 있는 일목균형표의 요 구름대를 지지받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아래로 내려가려는 힘이 강하지가 않다. 그렇게 말씀드렸고 반등을 하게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했죠. 근데 지금 계속해서 연이어서 쭉쭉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미 전 고점까지 부근까지 올라가는 상태고 이 갭을 메꾸러 가는 과정에서 이 힘이 좋다라고 하면 뚫어버릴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흐름이 좋게 나타나다 보니까 또 그 이유가 무엇이냐 이렇게 따지는 건데, 뭐 간단하게 말하면 몇 가지 이유가 있을 겁니다. 일단 미국의 국채 수익률의 급등, 그리고 인플레이션이 시장에 영향을 미치면서, 그리고 글로벌 정세, 그러니까 중동 전쟁 부분이 또 투심을 굉장히 불안하게 만들면서 투자자들이 점점 이 코인 체계, 비트코인을 안전자산으로 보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부분이 이제 심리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왜냐면 지금 전일 미장이 어떻게 됐냐면 또 떨어졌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다우존스 지수 떨어졌죠. 나스닥 지수 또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S&P 500 지수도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지금 안전하게 우리가 좀 보유할 수 있는 자산이 뭐냐라고 했을 때 지금 사람들이 이제 이걸 떠올린다라는 겁니다. 이게 안전자산처럼 생각한다는 거예요. 주가 지수가 떨어지면은 금이 올라가는 것과 비슷한 이치죠. 그리고 또 우리가 어떤 부분도 챙길 수가 있을까요? 최근에 이 비트코인이 급등을 했을 때 영향을 미쳤던 게 뭡니까? 바로 이 각종 대형 헤지펀드에서 지금 신청해 놓은 현물 ETF 건 아니겠습니까? 이 승인 관련해서 오보 한번 났다고 급등 양봉이 나는데 결국 오보 처리가 됐어도 그 양봉이 그대로 계속 쭉쭉 올라가고 있어요. 그만큼 투심은 지금 팔고자 하는 사람보다 사고자 하는 사람이 많다. 그리고 이게 제대로 승인이 난다 그러면 폭발하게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3만 달러 안착도 중요한데 그 이유가 더 기대되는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그리고 중요한 건 뭡니까? 비트코인 투자자들이 항상 쳐다보고 있는 거 바로 이거죠. 비트코인의 뭐 반감기. 반감기가 이 코인 투자자들이 항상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뭐냐면 crypto winter가 과연 이 반감기로 인해서 끝날 거냐라는 부분을 기대하는 거죠. 왜냐하면 이 반감기 이후에는 항상 상승을 했었기 때문이죠. 자, 첫 번째 반감기 12달러 부근에서 어디까지 올라갔어요? 220달러까지 그냥 쭉 올라가 버립니다. 12달러에서 220달러까지 올라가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반감기 650달러에서 3000달러까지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반감기는 8800달러대에서 64,000달러대까지 올라가요. 그러니까 이제까지 이걸 세 번 지켜본 투자자들, 이걸 또 수익을 못 챙긴 분들도 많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내가 이제까지 세 번은 당했지 네 번째는 안 당한다 이러면서 지금 전체적인 분위기가 어떻다?
보유를 하려고 한다라는 거예요. 내년 내후년까지 보면서 큰 수익을 보려고 보유를 하고 있고 장기 보유자들이 80%가 넘어가는 지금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유통 물량 자체가 굉장히 적은 거죠. 그러니까 상황이 이러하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추가적으로 더 상승을 할 수밖에 없겠죠. 지금 이게 끝이 아니라 시작이다, 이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 대신에 알트코인들, 테마코인들이 뜰 수도 있다라고 이렇게 분위기가 점점 확산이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스윙적으로 그리고 중기적으로 봤을 때 이 아더코인도 급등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죠. 우상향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도 일단 눌림이 없이 이렇게 쭉쭉 뻗어 올라가고 있어요. 그런데 일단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은 이 아더코인도요, 일단 이렇게 쭉 올라가는 데 있어서 파동이 그럼 무조건 일직선으로만 나오느냐? 꼭 그렇지는 않다라는 겁니다. 이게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계속 이렇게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 고점과 단기적 조정 구간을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서 이용을 하시면은 조금 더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단기적으로는 앞쪽에 매물대가 어느 쪽에 있는지 체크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요 240원 구간까지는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갭을 메꾸러 갈 가능성이 아주 높은데, 일단 여러분들이 여기서 체크를 해야 될 건 뭐냐면 지금 요 부분에 RSI 지표가 과매수 구간에 들어와 있어요. 그러면은 이 과매수 구간에 들어와 있을 때는 어느 정도까지 상승을 쭉 뻗어 올라가다가 매물 출현이 하게 돼요. 그러면은 그때 이렇게 눌린 구간이 또 오겠죠. 그럼 눌린 구간이 올 때는 이게 RSI가 좀 내려갑니다. 그럼 요 과매도 구간까지 내려오겠죠. 요런 거를 좀 지표를 살펴가지고 단기적으로 밑에서 잡으셨던 분들 수익권이 꽤 크잖아요. 벌써 뭐 80% 이상 수익 구간이 나는 건데 더 올라가면 이제 100%가 넘어갈 거거든요. 그럼 일부 수익을 좀 챙기고 또 눌리면은 또 추가 재공략을 하고, 그리고 추가 반등하는 파동을 또 수익을 실현하고, 이런 식으로 지금 나타나는 파동을 좀 더 효율적으로 이용하시는 게 좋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야지 이 파동 안에서도 굉장히 유연하게 그리고 더 큰 수익을 가지고 대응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최근에 급등한 코인들 볼까요? 뭐 오브스 코인 같은 경우에 최근에 급등해서 뭐 한없이 올라갈 것 같았죠. 하지만 어떻습니까? 파동이 이렇게 쭉 뻗어 올라갔다가 눌린 구간이 다시 오잖아요. 그럼 다시 밑에서 또 받아 올라가서 다음 파동을 또 먹을 수 있는 그런 매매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 아더 같은 경우에도 지금 쭉쭉 뻗어 올라가니까 요 밑에서 잡으셨던 분들 굉장히 이제 수익 구간이 좋을 텐데, 제가 톡방에서도 말씀드리고 하지만은 일정 시점이 오게 되면은 단기 수익을 실현할 타이밍을 제가 드릴 겁니다. 그러면은 그때 눌린 구간에 와가지고 또 재매수 공략 잡고 이렇게 가는 그런 대응을 하는 게 가장 좋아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제가 좀 세세하게 여러분들께 대응 전략을 말씀을 드렸는데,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 중에는 분명히 후보자분들도 계실 거고 그 다음에 바쁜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역량이 안 되시거나 아니면 시간이 없으셔가지고 이 매매 타점을 보질 못하셔서 수익을 못 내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께서는 또 어떤 사람들은 수익을 내고 있는데 이 사람들도 수익을 못 낸다 그러면 소외당하는 기분이 들고 안 좋잖아요. 그래서 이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시청자분들만큼은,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들만큼은 다 함께 수익을 낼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대응 전략을 준비해 놓고 여러분과 함께 그 신호를 공유하고 있죠. 자, 여러분께서 매수하면 반드시 수익을 낼 수밖에 없는 자리, 그리고 추후에 급등을 하면 수익 실현할 수 있는 자리, 그리고 그 파동의 소요 시간, 이 세 가지를 여러분들께 공유하고 있습니다. 지금 근데 장이 굉장히 어지럽거든요. 그래서 코인 한 지 얼마 안 되는 초보자분들이거나 바쁘신 분들은 절대 혼자 하시면 안 돼요. 그럼 큰일 납니다. 그래서 꼭 저희가 드리는 이 신호를 이용해서 지금 거래를 하시길 바라겠고, 그렇게 하시면 꼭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을 거라고 제가 좀 확실히 말씀을 드려요. 왜냐? 최근에 여러분들께 공유했던 톡방의 신호를 예시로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최근에 저희가 여러분들과 함께 어려운 코인 시장 대응하기 위해서 오픈을 했죠. 코인 연구원 소통방에서, 자, 지난 10월 17일입니다. 10월 17일에 저희가 비트코인 SV라고 하는 코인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했죠. 영상에도 올려드렸던 건데, 자, 오전 7시 43분에 이거 54,100원 이하에서 들어가세요. 54,100원 이하에서 들어가세요 라고 말씀드렸어요. 이때 자리가 어디냐? 자리 한번 우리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가 요 자리였습니다. 요 자리. 요 자리에서 말씀을 드렸어요. 54,100원. 54,100원에서 말씀을 드렸고, 이게 어디까지 올라가냐면 73,000원대까지 올라가 버립니다. 그래서 단 며칠 만에 이게 50%대로 상승을 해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 톡방에서 함께 대응하셨던 분들 어떻게 됐겠습니까? 수익을 낼 수밖에 없었겠죠. 그래서 이 아더코인도 지금 파동이 굉장히 급격하게 나오고 있고, 저점에서부터 미리 신호를 드렸던 만큼 매도 자리라든가 재매수 공략 이런 자리도 저희가 제대로 드릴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혼자서 매매하다가 손실 보지 마시고 저희가 드리는 이 신호를 이용해서 수익을 가져가셔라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 대응 전략 신호는요, 일단 저희가 채널 성장 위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 100% 무료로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신청해서 활용하시면 되시고, 다만 이걸 무료로 활용하시는 대신에 저희도 채널 성장할 수 있게 여러분들 꼭 좀 도움 부탁드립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이렇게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 인증 가볍게 하시고 톡방 신호 받아 쓰시면 돼요. 자, 구독 인증하는 방법은 아주 쉽습니다. 자, 상단에 전화번호 010-3494-3254 3494-3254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서 코인명 아더라고 남겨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저희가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는 매수가 얼마, 매도가 얼마 이렇게 디테일하게 신호를 드리는 거 톡방에서 확인을 하셨죠? 이렇게 톡방에 참여하셔가지고 지금 시장이 굉장히 어렵고 좀 복잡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시장에 좀 당하지 마시고 꾸준하게 수익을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코인 시장이 워낙 어렵다 보니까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코인을 통해서 큰 수익을 얻고 싶어 하시지만은 뜻하는 대로 잘 되질 않아서 손실이 커서 심적으로 많은 고통을 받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하소연들을 하시는데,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하면 이 알트코인, 급등 알트코인을 잡아서 수익을 낼 수 있는지 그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이 알트코인을 통해서 수익을 내려면요, 반드시 반드시 세력이 집중적으로 매집하는 타이밍과 구간을 파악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코인 투자하시면서 비트코인도 그렇고 고래 세력 얘기 들어보셨죠? 주식 이런 다른 투자 수단보다 더욱더 고래 세력들의 영향이 큰 게 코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세력에 집중적으로 유입되는 부분을 체크를 하셔야만 되고, 이 부분이 개인 투자자들이 체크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자신이 없다 그러면 혼자 이렇게 종목을 골라서 투자하시면 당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이렇게 세력의 수급이 강력하게 들어오는 종목만 집중적으로 투자할 수 있게 프로그램을 통해서 면밀히 살피면서 저도 투자를 하고 여러분들과도 공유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자, 금일 같은 경우에는 자, 이 디카르고 코인이라고 보이실 겁니다. 이게 지금 급등을 하고 있거든요. 이게 세력이 집중적으로 며칠 전부터 유입이 되기 시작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공유를 한 거예요. 근데 이거를 여러분들께 영상에서 미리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보시면은 10월 16일 보이실 겁니다. 자, 디카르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때 차트 모양이 어떻게 돼 있었냐면 이렇게 돼 있었어요. 자, 그렇죠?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이거 세력의 수급이 들어오니까 급등하니까 공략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게 정확하게 금일 차트의 모양대로 지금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이틀 동안에 이렇게 양봉 양봉이 나와버렸어요. 근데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못 잡을 수도 있으니까 제가 이렇게 톡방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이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들과 구독자분들과 함께 이렇게 어려운 코인 시장을 대응하기 위해서 오픈을 했죠. 코인 연구원 소통방에서 자, 이렇게 코인을 공유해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매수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자, 10월 18일 수요일입니다. 자, 이때 자, 오전 7시 46분에 이 디카르고 코인 45원 이하에서는 좀 들어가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많은 분들이 이제 이렇게 함께 좀 피드백을 주고받고 대응을 하신 건데, 자, 이때 타이밍이 언제다? 자, 바로 이 타이밍이죠. 금일 같은 경우에 이렇게 장대 양봉이 출발을 하는 시점이니까 분봉을 좀 체크를 해보게 되면은, 자, 오전 8시 한 30분, 7시, 8시 전에, 자, 보시면은 10월 18일 8시 타이밍이 바로 요 타이밍이었죠. 그래서 이렇게 장중에 지금 급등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46원에서부터 네, 한 57원, 8원대까지 움직이면서 당일 34% 이상의 급등 파동이 나와줍니다. 그러니까 이 톡방에서 함께 대응하셨던 분들은 수익을 챙길 수밖에 없었겠죠. 자, 톡방에서 함께 대응하셨던 분들 모두 축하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도대체 혼자서 종목을 골라서 수익을 내는 방법을 모르겠다, 너무 손실이 나서 고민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제공하는 이렇게 세력의 수급을 집중적으로 포착을 해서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는 엄선된 알트코인 정보만을 이용해서 매매를 하시는 게 좋으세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톡방에 참여하는 방법은요, 아주 간단해요. 자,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자, 010-3494-3254, 3494-3254로 자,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저희가 여러분들께 이 톡방에 참여할 수 있는 링크를 전달 드릴 겁니다. 자, 이 톡방 안에서는 여러분들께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저희가 세력의 수급이 강력하게 포착이 된 그런 알트코인의 정보를 공유를 하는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이용해서 매매를 하시게 되면 좀 더 엄선된 정보로 매매하는 거기 때문에 확실하게 수익을 챙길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 시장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 심리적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들이 어쩔 때는 굉장히 좋은 코인을 좋은 타이밍에 잡았는데도 불구하고 수익을 못 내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는 바로 이 불안감 때문에 중간에 팔아버려서 그렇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함께 대화하고 체크하고 피드백을 주고받다 보면 심리적으로 안정된 마음으로 대응을 하실 수가 있고 더 이성적으로 판단하실 수가 있겠죠. 이렇게 불안감이 사라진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좀 더 엄선된 정보를 통해서 매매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뇌동 매매도 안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톡방을 참여하시면 훨씬 수월하게 대응이 잘 되실 거고 수익을 꾸준하게 챙겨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다만 저희가 이 톡방을 굉장히 좀 주의해서 신중하게 사람을 모집하고 있죠. 왜냐하면은 최근에 이제 이 톡방을 오픈을 하고 그러면 광고업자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요. 그래서 이 광고업자들을 다 속출해낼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링크 타고 꼭 들어오시길 바라겠고요. 최근 너무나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톡방 신청을 해두고 계셔서 저희도 이런 분들한테 이렇게 매일 딱 한 종목씩 정말 강력한 종목을 엄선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종목 통해서 여러분들 참여하셔서 꾸준하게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최근에 드렸던 이렇게 코인 신호만 보셔도 뭐 15일에는 Something, 13일에는 오브스 코인, 뭐 12일에는 폴라리스 쉐어, 그 다음에 10일에는 리퀘스트, 이렇게 다양한 코인들을 여러분들이 급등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고, 이런 코인들을 보시면 적게는 당일 10%에서 많게는 며칠에 90% 이상 이렇게 올라가는 단기 급등 코인들이라는 걸 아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톡방에 참여하시면 매일매일 아침마다 꾸준하게 코인 정보를 받으실 수 있다. 그래서 이제까지 여러분들이 혼자서 투자하기 힘드셨던 분들은 이렇게 톡방에 참여하셔가지고 꾸준하게 수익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물어보세요. 어떻게 급등하는 코인들을 그렇게 급등 직전에 잘 잡아내는 거냐. 그런데 그 비밀은 바로 이 검색 프로그램에 있습니다. 저도 코인을 시작했던 초기에는 이 세력의 이상 수급을 포착을 하지 못해서 엄청나게 손실을 봤었습니다. 하지만 많은 시행착오 끝에 이 세력들의 물량 이동, 세력의 이상 수급을 포착해야만 급등하기 직전에 매수 타점을 잡아낼 수 있다는 걸 알고 이 세력의 이상 수급, 큰 물량이 이동하는 것을 포착할 수 있는 이런 프로그램을 만들게 되었고, 이것을 통해서 매일매일 매매하면서도 활용하고 있고 또 이렇게 급등하는 코인들을 잡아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지금까지 스스로 매매를 하면서 수익은 안 나고 자꾸 손실만 난다 라고 하면은 여러분들께서 아직 스스로 이 세력의 이상 수급, 물량 이동을 포착을 하지 못하시는 거고 코인 매매의 핵심을 모르시는 거예요. 그럼 앞으로 계속해서 매매를 하셔도 수익이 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세력의 이상 수급을 스스로 포착해 나갈 때까지, 실력을 키울 때까지는 저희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급등 코인 문자도 드리고, 이 검색 프로그램을 여러분들 어플에 연동해서 좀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제공을 하고 있거든요. 무료로 제공하는 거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그냥 활용하시면 되시고요. 다만 저희 채널 성장할 수 있게 구독 그리고 좋아요 이렇게 한 번씩 눌러주시고 받아서 활용해 가시기 바랍니다. 이 세력의 이상 수급을 검색할 수 있는 검색 프로그램 신청 방법은요, 아주 간단합니다. 자, 상단에 제 번호 띄워드린 거 보이시죠? 네, 010-3494-3254 이 번호로 여러분들이 구독했다라는 거 인증 한번 해주시고 거기에 더해서 검색이라고 이렇게 문자로 덧붙여 주시면 되세요. 그럼 저희가 체크를 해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순차적으로 프로그램 파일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실력 키워가실 때까지 손실 보지 마시고 수익을 챙겨 가시면서 꼭 공부해 가시길 바랄게요.